그렇다면 과연 이외수 선생은 어느 정도나 자기 공부를 했을까요? 먼저 자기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사람은 희생에 대하여 두 번 사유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소크라테스 수준인 이때쯤이고, 두 번째는 이 도표에는 안 나와 있는 기본적인 자기 공부가 끝난 뒤인 이때쯤인데요. 칼은 두 번째로 사유한 희생이 주제인 소설이죠. 그걸 어떻게 하느냐? 여기까지 자기 공부를 안 했다면 누구도 결코 이 도표를 만들 수 없거든요. 이거는 결코 상상하거나 예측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먹어봐야만 맛을 알 수 있는 음식처럼 반드시 여기까지는 자기 공부를 해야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도표를 만들었다면 당시 이외수 선생이 최소한 여기까지는 자기 공부를 했을 거라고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외수 선생이 칼이라는 소설을 발표한 지 40년가량 됐으니 지금은 훨씬 더 많이 자기 공부를 했겠죠. 가장 최근에 쓴 소설이 지난 2017년도에 발표한 보복대행 주식회사라고 하던데요. 현재는 최소한 그 소설을 쓴 만큼 자기 공부를 했다고 이해하면 될 듯하군요. 근데 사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저도 그만큼 자기 공부를 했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단지 자기 공부 진도로만 보면 제가 이외수 선생을 어마어마한 사람이라고 말할 이유는 없죠. 하지만 자기 공부를 했다고 누구나 이런 도표를 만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 무엇보다 그동안 자기 공부를 했던 과정이 기억이 안 나서 이런 거를 만들 생각조차 못해요. 너무 오랫동안 자기 공부가 진행되다 보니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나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런 거를 깨달았을 때나 굵직굵직한 걸 깨달았을 때는 기억을 하는데 중간에 작은 정류장 같은 것들은 거의 기억을 못하죠. 그에 앞서 그동안의 자기 공부 과정을 돌아보는 생각조차 하기 힘들고요.
제가 이외수 선생의 칼을 읽었던 1984년도에는 26살이 한참 팔팔한 나이였는데도 마찬가지였어요. 특히 이 과정이 기억이 안 납니다. 내가 어떻게 하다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를 깨닫게 됐지. 데카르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데카르트가 방법서설이라는 책에 자기는 모든 걸 의심하는 방법으로 사유하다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깨달았다고 했다는데요. 사실은 그동안의 과정이 기억이 안 나서 그렇게 대충 써놓은 겁니다. 뭘 보고 하냐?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도 이 세상에 있는 건 뭐고 없는 건 뭔가, 이런 의문의 결론 중 하나거든요. 보나 마나 저를 비롯한 자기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렇듯이 데카르트도 자기가 이 세상에 있는 건 뭐고 없는 건 뭔지 사유했던 것도 기억을 못했을 거예요. 저도 자기 공부를 가르치려고 몇 년 동안 기억을 되살리다 보니 겨우 이 과정이 기억이 났는데요. 그 이상은 아직도 미세한 부분이 거의 기억이 안 납니다. 상선약수라는 말을 들었을 때처럼 아주 드물게 이 과정에서 사유했던 거를 들었을 때나 겨우 겨우 조금씩 생각이 나죠. 근데 이외수 선생은 자기 공부를 계속하기에도 소설을 쓰기에도 정신이 없었을 텐데 그동안의 과정을 돌아보면서 이런 도표까지 만들었으니, 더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한 줄의 도표로 만들었으니 이거를 처음 봤을 때는 이외수 선생이 엄청나게 부러웠죠. 이거는 자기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문학적으로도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데요. 이거를 보면 소설가, 수필가, 시인 등등의 모든 글쟁이들이 앞으로 어떤 글을 쓸지 거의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표는 모든 철학쟁이들에게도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까지 이 세상에 존재한 모든 철학이 이 속에 있거든요. 앞으로 존재할 거의 모든 철학도 보나마나 이 속에 있을 거고요. 뿐만 아니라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할 텐데 정신과 의사 등의 모든 정신분석학쟁이들과 모든 심리학쟁이들에게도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거는 모든 종교인들에게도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자기 공부를 하면 어떤 종교가 진짜다 가짜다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그 밖에도 이 도표에는 또 여러 가지 어마어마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이런 도표를 만들었으니 제가 이외수 선생을 어마어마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